마법사 카네님 등장.
등장.
두둥탁. 어, 저기 보인다. 여기야!
세상에.
야, 나무.
짓다에 들어가 봐.
응?
짓다에 들어가서 아 번역.
짓다. <laughs> 짓다가. 너 그거, 그거 안 바꿨지?
아 번역 진짜.
<laughs> 넌 나 멀쩡하게 보이거든?
<laughs>
한국인 설정해놨냐, 혹시?
아니야. 내가 줬던 거 그거 거기 그걸로 아직 돼 있다고.
나 그걸로 했는데, 나 똑같은 걸로 한 거야.
그걸로 한 거 아니었어?
근데 너 왜 그렇게 돼? 너 뭐, 그, 영상 잘 안 봤지?
진짜. <laughs>
<laughs> 너 영상 잘 안 봤지?
아 어쨌든 들어가 봐. 짓다에 들어가 봐.
검, 건설이겠지?
<laughs> 어 건설에 들어가서 카테고리 네 번째 거 침대 모양 들어가 보면 나무 상자가 나는 나무 가슴으로 돼 있다?
어. 어. 음. <laughs> 어머.
<laughs>
<laughs>
아, <laughs> 내 거 번역 왜 이래?
너,
아 짜증나!
잠깐만. 아, 아, 그러네. 너 이거 차라리 한국인으로 해놔. 한국인이 멀쩡해.
한국인?
<laughs> 어, 한국인 설정이, 한국인 설정이 제일 멀쩡해, 지금.
한국이 제일 먼저.
아니, 왜 유저가 번역해준 거 아니야, 이거?
그러니까 <laughs> 나무 상자가 좀.
나무 가슴 금속 상자, 왜? <laughs>
<laughs> 오 세상에 바다에 이거 밤에 물 들어가니 안 되네? 얼어 뒤질 것 같아 나.
그렇지.
불, 불.
조심하라고.
모닥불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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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 게 어디다 만들까? 모닥불.
아, 바닥에 두는구나. 어?
여기?
<laughs> 이거 맞아?
<laughs> 맞, 맞는 것 같아.
혹시 취소 버튼이니?
나, 나도 추워. 나 추워.
야, 이거 맞아? 야, 일단 이거 나무집인데 이거 주, 야, 불나는 거 아니야 이거?
나 춥다.
<laughs> 잠깐, 야, 나무집 안에다가 그거 하면은 불나지 않을까?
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이게 마-
골대인데도 이렇게 하고 잤, 잤다고.
그래?
어. 나, 일단 난 추울 거, 추우니까 좀 이렇게 키고 자야겠어.
어, 그, 그, 그래. 아니요 나무 판자? <laughs>
<laughs> 나 반자는 뭔데?
몰라?
이거 뭔데?
아, 나무 판자가 없습니다가 아니요, 노 <laughs> 판자.
환자가 없습니다.
어, 판자가 없습니다.
<laughs>
어, 그런 의미였구나. 아니요 판자가 뭔가 있어. 새로운 소재가 있다 진짜.
아,
응?
이 옷 입을래? 이 옷?
내, 내 윗도리가 마음에 안 들었어? <laughs> 아까 네가 입었던 것 같은데?
난방.
야, 왜 나 <laughs> 옷이, 옷이 이래서 그런가? 왜 가슴이 나와 있냐?
<laughs> 뭐?
아니, 이거 성장한 것 같은데?
<laughs> 성장했어?
<laughs> 갑자기 가슴이 커졌어.
<laughs> 아유, 꼈어, 나.
크,
어, 꼈어.
히읗,
진짜 꼈어. 어, 와, 이제 아예 껴버렸어. 난
가?
이쪽 와봐. 나 죽는다.
죽는 거 마지막까지 봐줄게.
나, 나 죽어.
아, 나 숨 못 쉰다.
어? 야, 나도 꼈다, 야! 조졌다! <laughs> 야, 나도 꼈다! 야! 큰일 났다! 나도 꼈다!
아, 내가 저렇게 껴있구나.
안 된다! 아!
아.
살려주세요! 아, 이게 뭐야! <laughs> 아니, 그냥 쓱 들어가네.
<laughs>
아. 야, 정면에 보이는데 한번 가보자.
이거 가보자, 한번, 저기.
뭔가 커.
창고?
창고? 야, 뭔가 많겠다.
뭐, 마, 맛있는 거 많겠다.
몸 숨길 데가 없는데.
어, 제트스키? 하이힐이다. 하이힐 못 참지. 검은 색깔 하이힐. 뭐지, 이거? 실수.
아, 우, 우, 씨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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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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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저기 정면에 나무 하나 있지? 저기 이쪽에.
음, 봤어, 봤어, 봤어.
나무. 권총을 사거리 되나? 안 된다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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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, 아, 씨. 내가 왜, 내가 쳐맞았네?
아파요. 으악!
아, 씨. 아, 아파, 아파. 너무 아파, 아파.
<laughs> 가네.
어?
나 죽음. <laughs>
아! 니? 화살은? 화살 들고 가, 들고 죽으면 어떡해!
사주 경계.
아씨.
얘야?
뭐가 날 쐈는데? 아.
어, 잠깐만, 씨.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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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깜짝이야, 씨.
니- 아, 님이잖아. 아이씨.
<laughs> 아유, 깜짝이야.
아이씨. 나 쏜 줄 알았잖아.
나 너, 나 너한테 쏠 거 없어. <laughs>
거기 옆에. 왼, 오른쪽. 오른쪽 컨테이너.
오케이.
거기 바로 들어간, 한 대만 맞으면 되는데? 이제?
안 보여.
여기 파란색, 파란, 파란 색깔. 어, 거기 들어가면 바로 나온다. 그, 앞에.
씨, 씨, 씨. 잡았다. <laughs> 칼로 찔렀다. 어.
어? 노래가 평화로워졌어. 다 말살시켰나봐.
어, 근데 창고 구원 부족 여기 적혀 있, 빨갛게 됐으면 안 되지 않나? 중립적 되지 않아?
어, 그런가?
아닌가? 어쨌든 여기까지만 합시다.
끝.
끝, 끝, 끝. 다음 주에 이어서 합시다.